자, 집합 S가 1, 2, 3, 4, 5로 정의되어 있을 때 집합 X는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. P와 Q가 모두 S의 원소입니다. 그러니까 P와 Q는 1부터 5까지인 자연수가 되겠죠. 그랬을 때 이 집합 X는 P, Q의 모양으로 생겼는데 이때 조건이 P는 Q의 약수여야 한답니다. 그러면 첫 번째, 그럼 Q가 1이면 Q의 약수는 1밖에 없죠. 따라서 이때 X가 될 수 있는 원소는 X의 원소로 가능한 건 1,1 가능하겠죠. 그 다음에 만약에 Q가 2다. 그러면 1,2도 가능하고 2,1도 가능하겠죠. 그 다음 만약에 Q가 3이면 그때 3의 약수는 1과 3밖에 없죠. 그러니까 3,3까지. 자, 그 다음 Q가 4면 4의 약수는 1, 2, 4가 있겠죠. 그리고 Q는 모두 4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Q가 5면 5의 약수는 1과 5만 있죠. 그리고 Q는 모두 5이고요. 따라서 이를 만족하는 집합 X의 원소의 개수는 Q가 1일 때 1개, 2일 때 2개, 3일 때도 2개, 4일 때 3개, 5일 때도 2개니까 자, 모두 더하면 3, 5, 8, 10 모두 10개가 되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10입니다.